한 남자가 망망대해 한가운데 떠있는 작은 나무 뗏목 위에서 눈을 뜬다. 사방은 끝없는 수평선뿐이었다. 그의 이름은 푼림. 그는 방금 전까지 자신이 타고 있던 화물선이 독일 잠수함의 어뢰에 맞아 산산조각 나는 것을 목격했다. 배는 이 분 만에 가라앉았고 승무원 쉰다섯 명 중 살아남은 사람은 그를 제외하고 아무도 없었다. 푼림은 중국 하이난섬 출신의 이십오 세 청년이었다. 가난한 어촌마을에서 자란 그는 어릴 적부터 바다와 친숙했다. 생선을 잡고 헤엄치고 배를 다루는 것은 그에게 일상이었던 것이다. 하지만 더 나은 삶을 꿈꾸던 그는 영국 상선의 선원이 되어 대서양을 오가는 항해를 시작했다. 그가 탑승한 배는 벤 로몬드호. 케이프타운에서 남미 수리남으로 향하던 화물선이었다. 제이 차 세계대전이 한창이던 시기, 대서양은 연합군 보급선을 노리는 독일 잠수함들의 사냥터였다. 그날도 마찬가지였다. 비가 거세게 오던 밤, 갑자기 엄청난 폭발음과 함께 배가 크게 흔들렸다. 어뢰가 명중한 것이다. 배는 순식간에 기울기 시작했고 바닷물이 미친 듯이 밀려들어왔다. 승무원들은 비명을 지르며 탈출을 시도했지만 밀려들어오는 물의 속도가 너무 빨랐다. 푼림은 본능적으로 구명조끼를 움켜쥐고 물속으로 뛰어들었다. 그리고 가라앉는 배에서 멀어지기 위해 온 힘을 다해 헤엄쳤다. 배가 완전히 가라앉을 때 생기는 소용돌이에 휘말리면 함께 바다 밑으로 끌려 들어가기 때문이다. 그렇게 그는 두 시간을 넘게 헤엄쳤다. 팔다리는 지치고 의식은 희미해져 갈 때 그의 눈에 무언가가 보였다. 그것은 바로 파도 사이로 떠다니는 나무 뗏목이었다. 약 이 미터 정도 되는 작은 크기였지만 그는 마지막 힘을 다해 헤엄쳐 그 뗏목을 붙잡았다. 뗏목 위로 올라간 풀림은 숨을 고르며 주변을 살폈다. 하지만 동료들의 모습도 배의 잔해도 구조선조차도 보이지 않았다. 오직 끝없는 바다뿐이었다. 그는 그때 깨달았다. 자신이 완전히 홀로 남겨졌다는 것을. 하지만 그는 절망하지 않았다. 아니, 절망할 시간이 없었다. 그는 우선 뗏목을 자세히 살폈고 다행히 몇 가지 물품들을 발견했다. 삼십 리터 정도 되는 물통 하나, 비스킷 몇 개, 그리고 구조용 신호탄 두 개. 이게 전부였다.
풀림은 신중하게 계획을 세웠다. 물은 하루에 손바닥 두 번 분량, 비스킷은 최대한 아껴 먹어야 했다. 일주일 정도면 누군가 자신을 발견해 줄 거라고 믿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현실은 달랐다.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일주일이 지났지만 그 누구도 나타나지 않았다. 지나가는 배 한 척조차 보이지 않았다. 남대서양은 너무나 광활했고 그는 그저 작은 점에 불과했다. 열흘째 되던 날, 물은 바닥이 났고 비스킷도 모두 먹어치웠다. 이제 정말로 죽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풀림은 포기하지 않았다. 그는 어릴 적 고향에서 배운 바다에서 살아남는 법들을 떠올렸다. 우선은 물이 필요했다. 그는 비가 오기만을 기다렸고 며칠 후 드디어 비가 내렸다. 그는 천조각을 펼쳐 빗물을 받아냈고 입을 벌려 비를 직접 받아 마셨다. 그렇게 모은 빗물들을 조금씩 물통에 저장해 나갔다. 다음은 식량이었다. 그는 맨손을 이용해 낚시를 시도했다. 비스킷 부스러기를 미끼로 사용했고 인내심 있게 기다렸다. 그러자 놀랍게도 작은 물고기가 잡혔다. 그는 그 물고기를 날것으로 먹었다. 비린내와 역겨운 식감이었지만 살기 위해선 어쩔 수 없었다. 시간이 흐르면서 그는 점점 더 영리해졌다. 구명조끼에서 철사를 뽑아내 낚싯바늘을 만들고 물통 뚜껑을 망치처럼 사용해 못을 구부렸다. 그렇게 만든 낚시바늘로 더 큰 물고기를 잡을 수 있었지만 문제가 있었다. 큰 물고기들은 그의 낚싯줄을 끊어버렸고 심지어 상어들도 나타나기 시작했다. 그들은 뗏목 주변을 맴돌며 그를 위협했다. 풀림은 공포를 느꼈지만 동시에 생각했다. 상어도 식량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고 말이다. 그는 결국 작은 물고기를 미끼로 사용해 상어를 유인했고 상어가 가까이 오자 물통에서 뽑아낸 철로 상어를 찔렀다. 하지만 역부족이었다. 그래도 그는 꼭 잡겠다는 집념 하나만으로 계속해서 사냥을 했고 마침내 작은 상어 한 마리를 잡는 데 성공했다. 그는 상어를 뗏목 위로 끌어올렸고 날카로운 뚜껑 조각으로 살을 발라냈다. 그는 일부는 먹고 일부는 햇빛에 말려 저장했다. 그렇게 한 달이 지났다. 몸은 야위어갔고 피부는 햇빛에 타들어갔다. 그는 심각한 탈진 상태에 빠져 환각까지 보이기 시작했다. 가끔은 이대로 바다에 몸을 던지고 싶은 유혹이 들었다. 그냥 편하게 끝내버리고 싶었다. 하지만 그는 끊임없이 가족들을 생각하며 자신을 채찍질했고 매일 작은 목표를 세워가면서 하루하루를 버텨냈다.
그의 기록은 이미 대부분의 표류 생존 기록을 넘어섰다. 하지만 그는 알 수 없었다. 자신이 얼마나 오래 버티고 있는지, 세상이 자신을 찾고 있는지. 실제로 그는 이미 사망자로 처리된 상태였다. 벤 로몬드호의 침몰 소식은 전해졌고 생존자가 없다고 공식 발표되었기 때문이다. 그렇게 어느덧 백 일을 넘어섰고 풀림은 멀리서 무언가를 발견했다. 처음에는 또 환각인가 싶었지만 이번엔 아니었다. 진짜 배가 보인 것이다. 그는 있는 힘껏 손을 흔들었고 소리를 질렀다. 하지만 배는 너무 멀었고 그를 지나쳤다. 그날 밤 풀림은 처음으로 울었다. 그렇게 가까이 왔는데, 그렇게 오래 버텼는데 결국 발견되지 못하다니. 그래도 다시 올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고 마음을 추스렸다. 그로부터 또 한 달이 지났다. 그는 이제 백삼십삼 일째 표류 중이었다. 몸무게는 원래의 절반도 안 되게 줄어들었다. 근육은 사라졌고 뼈만 남았다. 하지만 그의 눈빛만은 여전히 살아있었다. 사월 오일, 운명의 날이었다. 수평선 너머로 또 다른 배가 나타난 것이다. 이번에는 더 가까웠다. 풀림은 떨리는 손으로 아껴두었던 마지막 신호탄을 발사했다. 배가 방향을 틀었고 그를 향해 다가오고 있었다. 어부들은 뗏목 위의 남자를 발견하고 깜짝 놀랐다. 뼈만 남은 앙상한 몸, 너덜너덜한 옷, 그리고 햇빛에 검게 탄 피부. 하지만 그는 살아있었고 어부들은 그를 배 위로 끌어올렸다. 풀림은 그 순간을 기억한다. 배에 발을 디뎠을 때의 그 느낌을. 백삼십삼 일 만에 처음 느끼는 안정감이었다. 브라질 벨렘 항구에 도착했을 때 그의 소식은 전 세계로 퍼져나갔다. 백삼십삼 일간의 표류 생존. 이것은 당시 최장 기록이었다. 병원에서 그가 회복하는 동안 기자들이 몰려들었고 그들은 물었다. 어떻게 그렇게 오래 버틸 수 있었냐고. 풀림은 담담하게 답했다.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매일 아침 해가 뜨면 오늘도 살아야겠다고 생각했을 뿐입니다. 영국 왕립해군은 그를 초청했고 생존 기술을 교육 프로그램에 포함시켰다. 미국 해군도 그의 이야기를 교재로 사용했다. 한 사람의 생존 본능과 지혜가 수많은 생명을 구하는 지식이 된 것이다. 전쟁이 끝난 후 풀림은 뉴욕 브루클린에 정착해 조용한 삶을 살았다. 그는 레스토랑에서 일하며 평범한 시민으로 살아갔다. 사람들은 가끔 묻는다. 바다가 무섭지 않냐고. 그는 고개를 저었다. 바다는 그저 바다였을 뿐이고 자신이 그곳에서 살아남은 것일 뿐이라고.